그거니까 물어본 건데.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자.
자고 일어나서 놀라면 안 돼.
뭐라고?
자고 일어나서 놀라면 안 돼.
저 자고 일어났을 때 이런 게임 많이 했어.
왜 안 돼?
그건 과거의 나고.
아, 지금은? 지금의 너는?
불 꺼줘? 불 끄면 안 돼.
왜?
1시 반이야.
형나 이 게임 할 때 2시였어 저번에.
그냥 개안한다 그냥. 조용히 좀 해줄래? 불 켜고 싶다고.
어, 진짜?
어.
왜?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시작 언제야?
그러니까.
시작할까요? 예.
<laughs> 잤,
아니, 다 들어온 줄 몰랐지. 얘기해주지. 다른 화면에 있었단 말이야.
잤니?
아니, 다른 화면 보고 있었다고.
아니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설명 좀 해줄래?
시작하겠습니다. 나도 모르는데.
뭐 하는 게임이야?
기억 안 나는데.
자, 기억이 안 나요.
Okay, this is the place.
그거, 아, 기억났어.
Find a way in and check the entire house.
집에서
안으로
어.
들어,
어.
하지만 여기 열바가 없기 때문에
현관 열쇠가 필요하대요.
아, 벌써 하기 싫어.
아, 잠깐만, 이거 소리가 너무 커.
야, 그냥
아니, 소리 어떻게 낮추냐?
옵션에서
이게
옵션, 사운드 있습니다.
옵션에 소리 있네.
헤비 정보, ESC가 일시정지, 점프가 컨트롤?
진짜 개구려. 점프하는 거 꼬라지 마.
점프가 컨트롤이라?
뭐 내 앞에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임? 빡빡이?
빡빡이야, 나?
점프하고 있는 사람 누나. 이거 이게 한성덕?
나 손잡트 껐다 켜는 거.
어, 이게 난디?
이거 그러면 이
저게 너?
이거 나
등치가 형이고. 오케이.
너 여자, 역캐네, 기주야.
그런 거 같은데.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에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 집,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어, 뭐야?
어 뭐야?
어,
Check the side of the house.
지하열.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인형을 태워가지고 하는 겁니다.
Looks like there's an entrance into the basement.
게임에.
어, 뭐 다 어디 갔어?
인형을 다 태워야 돼요.
인을 태우는 그게
오븐 같은 게 있어요.
나무를 주웠어.
5분이 그거 아마 넣어야 될걸?
어!
왜?
손전등이 꺼지기도 하네.
아이씨.
이거 찬장이 열리는 찬장이 있어?
뭐라 기억이 안 나, 그거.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어,
형도가 좀 찾아봐.
찾고 있어. 나 열심히 하고.
나무 주웠어.
그럼 우리 모두 다 같이.
어,
여기다가 일단
여기 올라오는 길이 있네.
어디?
여기.
중간에 있어.
어?
왜, 왜, 왜?
소리가 없어졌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왜 저래?
누구야, 이거?
모르지?
어, 뭐야, 다 어디 갔어?
여기 올라가네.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누구?
저요.
아.
조테슨.
네?
<laughs>
형도 넌 근데 우리를 보면서 놀라면 어떡하니?
왜요?
그니까.
갑자기 눈앞에 사람이 생겼는걸?
야, 이 게임 스태미너가 없어?
아. 어. 없던 것 같은데?
아, 같이 다녀요.
형도아, 뒤돌아.
어?
여기, 여기.
왜? 아이고, 고우시네. 어디로 가야 돼?
올라가.
고우시다고? 같이 가봐.
저기로 올라가야 돼.
올라가봐. 뚜뚜루뚜뚜.
어, 인형 찾았다.
인형 하나 찾고.
찾았어? 네 인형만 찾을게.
근데 태우는 데가 어디냐?
그건 이제
열쇠,
어, 뭐야?
열쇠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어?
아,
저를 혼자 내버려 두지 마세요.
형도아, 그 지랄 할 거면은 와서 내가 좀 와.
안 보여.
여기 없어.
에?
아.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뭐 없다.
저는 올라왔습니다만.
<clears throat> 자,
네?
어머!
어, 같이 다녀요.
티티.
너 어디 있는데?
왜 어디야?
도망쳐.
어, 진짜. 아, 저 다 어디 갔어?
형아 그냥 올라와. 올라와도 돼. 아직 누나 화 안 나가지고 상관없어.
맞기?
근데 그 누나가 지금 계단에 있는데?
그러니까 누나 화 안 나서 상관없어.
그냥
야, 뭐, 어디로 올라가?
위로 올라오라고.
저기.
도망쳐.
예, 에.
아, 아, 여기야?
인형 주웠음 누나?
나 주웠어, 하나.
주웠어.
인형 태워야 화나지 않나?
열쇠. 아, 열쇠 하나 찾았다.
그럴걸?
홀열쇠. 이거 침대, 침실이잖아.
어?
성동아, 너 비명 안 지른다며?
일단 내가 지르는 게 아니긴 해.
무의식의 너야?
어.
나 인형 하나 더 찾았는데 손이 없다, 야.
그것은 내가 찾아가지고 누나한테 주려고 했던 것이지 아무래도.
부엌에 있는 거?
아,
성냥도 주웠어.
우린 열쇠가 필요한 것이지 아무래도.
너 인형 있어? 너 인형 있어?
나, 나 있어.
아,
뭐야?
화난 거,
어여쁘신 누나 화 존나 났다.
갑자기?
인형 찾아서 그런가?
아?
지금 중앙홀 열쇠 먹었다 그랬잖아.
<clears throat> 응?
여기 설명서 보니까 중앙홀 열쇠를 열어서 그쪽 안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해야 돼. 각 영역마다 열쇠를 하나 남겨놨다고 했어.
그게 문제가 아님. 오토바이 소리 나.
뭐가 문제인데?
엥.
어, 제발요.
어, 내 옆에 뭐 있는 거 같은데. 길을 모르겠네.
아, 맛있다.
그 뭔지 모르겠는데
뭐?
아, 뭐야, 사람이네.
야, 야, 야.
네?
<laughs> 저기 뭐 있어.
어, 제발.
중앙홀 열쇠가 어디가 필요한가요? 여기는
중앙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뭐 없는, 일로 내려갈까?
침실 열쇠잖아 여기는. 응.
네.
중앙홀 열쇠는 내가 있다니까?
여기 홀 열쇠, 여기 홀 아니야?
응.
너 인형 있어?
없어요.
어?
없어요.
어, 열쇠 찾았다.
문 열쇠?
어,
침실 열쇠.
침실 열쇠 반대쪽.
쟨
침실 열쇠로 좀 열어주셨으면
어,
비켜봐요.
좋겠네요. 성덕아 인형 주워라. 인형 존나 많다.
야, 김민영. 이건 뭐고 이건 뭘까?
어?
그 아이 생김새가 달라.
이게 다른 거. 이걸 태워야 되는 걸로 보는데.
아.
어, 걔를 태워야 될 거.
얘, 그냥 인형은
이건 아니지 않나?
얘한테 빨릴 수 있어. 빨리는 거 대신 잡아먹히는 거?
야, 다락방 열쇠 먹었어.
아, 맞음. 인형,
다락방 가는 길 아는 사람.
어, 뭐야. 날아다녀.
그 누나 화나서 그래.
다락방?
아, 다락방.
기억 안 나.
찾아 그럼.
아무래도
길치인 나에게 길을 묻지 마라.
이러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
우리, 나 천장까지 올라갔다 오긴 했는데.
침실 열쇠, 침실 열쇠. 침실 열쇠, 침실 열쇠.
다락방 열쇠 있어. 침실 열쇠? 왜?
필요하다, 필요하다.
어디? 어디야?
아!
어디 있어?
아. 나 길막 중.
야, 여기
여기가 어딘데?
김정윤. 아예 그냥 계단 타고 쭉 올라와.
야, 어디?
어, 누나 화 풀림.
일로. 와플림?
어.
다락방 여기.
어디? 난 아무도 안 보여. 지금 중앙홀에서
아, 아, 그래?
계단을 찾아.
위에 있는데.
아니, 올라가는 계단은 찾아봐. 나, 니가,
나 이렇게 올라와 있다니까?
아예?
어, 아예.
이거 누군데?
저요.
아,
아닌데? 어딨어?
아, 애새끼가 개쪼개잖아, 지금. 우리 어느 쪽으로 올라왔는지 기억해, 성동?
여기가 어디예요?
아, 일로, 일로.
난데?
예?
다락방 여기.
나라니까는. 안 돼, 저거 지금 열면 안 돼.
아니, 내가, 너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됐어. 다락방 지금 열면 안 되면 밑으로 가죠?
아니, 그니까. 저거 지금 개 쪼개면은 저걸 찾아서 이제 태워야 돼.
아, 아까부터 개쪼갰어, 저 새끼 저거.
그니까, 걔네를 태워야 돼.
침실 열쇠 없어, 우리?
침실에서 정현이요.
내가 들고 있다니까? 근데 내가 지금, 나
너 어딘데? 야,
몰라.
찾았다. 여기.
일로 와.
어, 그래. 여기서, 여기 위로 올라갔는데 아무도 없던데? 아까?
어, 뭐야?
왜냐면 여기로 왔기 때문에.
언니당.
합니다.
여기도 침실이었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저 건들면 죽어?
아니야, 아직은?
왜 쫓아와?
화나면 <clears throat> 어디 감?
여기 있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이거 다 침실 열쇠. 여기 문 안 열려있는 거.
침실 열쇠임. 2층에 있는 거.
그리고 여기. 이런 거 다 침실이라서 다 열어줘야 돼. 그리고 여기.
어?
화나셨는데.
언니 빡쳤는데?
각성. 여기 다락방.
뭐, 다락방 문 열어?
아, 열어? 열지 뭐.
어, 뭐야?
꼬맹이다, 꼬맹이.
하나 좋고.
잡아라.
어?
이걸 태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이걸 태워야 돼.
근데 내가 이거 들어야 돼?
일단 침실 열쇠가 문을 다 깔아줘야 돼.
침실 열쇠 또 어디 필요해?
모든 문.
모든 문이 침실 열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씨발, 이건
어?
반대쪽으로 내려가야겠는데?
죄송해요.
지하 열쇠는 어디 있음? 지하 열쇠 찾아서
내가, 내- 내가 먹었어.
그럼 지하 열쇠 해주면 이제 될 듯.
언니가 뒤에 쫓아와요.
잘 가용.
잘 가연.
살았는데요?
어디 있음?
몰라. 저쪽?
내 옆에 있어, 연.
너
네.
그래요? 그럼 글로 갔나봐요.
이 킹 엔진이라고 하죠. 이제 둥둥둥둥 소리. 일로와, 일로와 와봐.
어.
비켜봐.
여기 아닌데? 여기 내려와서
아니, 인형이 좆다리 많네, 이거.
여기 여기.
어, 씨.
어, 언니다. <laughs>
어디더라? 태우는 곳이?
이-
여긴가?
태우는 거 지하에 있지 않아?
어, 여기다.
지하에 있어, 지하에.
여기다, 여기. 찾았어, 찾았어.
찾았대, 찾았대.
왔어.
어딨어?
어.
여기.
아, 여기 있다.
이거 어떻게 써, 근데?
여기 있다. 나무 넣고 태우면 돼.
근데 어디야?
어?
근데 저걸 인형을 태울 때마다 저 아줌마가 좋아해. 그래서 이걸 태워, 또 태워. 한번 이틀씩 태워버려.
근데 어디야?
이미 사용 중이래.
아, 그래? 다 태우면 지하에
지하에 와 있어.
야,
길을 잃었다.
야, 근데 인형 어떻게 넣어?
그냥 그, 클릭하면 돼.
다 타면.
어.
나도 인형 태우고 싶어.
이게 어디 있는데?
나 오크통 있는데?
어.
누구야, 이거?
일단 나나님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
나.
어, 어떻게 올라가야 돼?
나 아까 봤는데.
완전히 길을 잃어버린 것이지 아무래도.
아니, 지하 맞아, 김준이요?
암- 지하라고. 아,
여기, 여기. 5개 남았대.
확실히 개똥게임인 것이지, 아무래도.
확실히 똥김이 맞다는 것이지.
아, 레전드 한성동만 놀라는 게임.
<laughs>
역대급 한성동컵.
우와.
저도 놀라긴 했어요. 티가 안 났을.
와!
예?
역대급 한성동컵.
아까 인형 있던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열심히 돌아다녀 봐야지.
표식되지 않은 인형은 그냥 내 목숨 하나 플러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들고 다니는 중이긴 해요.
성동아 어딨니? 여기로 와봐.
죽었는데?
물린 거 아니니? 일로 와봐. 들어가봐.
왜?
못 들어가나?
왜?
못 들어가냐? 어떻게 하더라? 여긴가? 일단 태울게요.
<clears throat>
태우면 여기서 좋아하거든?
아!
깜짝이야.
그치?
어.
그치, 태우자마자 좋아하지.
어. 같이 가요.
지하 내려가는 길이 어디예요? 까먹었어요, 또.
나 나무가 없대, 나무가.
깜짝아. 여기 불 없어, 이제?
내가 죽었어?
나무가.
응.
근데 어떻게 살려?
살리는 방법이 기억이 안 나.
어머, 안녕.
아,
저만이들.
Hello?
아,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laughs>
점프 존나 높음.
좀 지나갈게요.
나무가 지하에 개 많았단 말임?
나무로다가 살릴 수 있어.
여기도 문 열어줘.
어디?
안 돼, 바로 옆에 있어.
어?
언니 아까 지하에 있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나무 찾았다.
나무.
나도 나무
저기 있어, 와봐. 뒤에, 니 뒤에.
뒤에?
따라와봐. 여기 나무 있어. 그래서 죽은 애 어떻게 살림?
일단 불을 피워.
걔도 불 피워서 태웠던가?
일단 불을 피워. 피워.
일단 불을 피워.
잠시만요. 보신다.
어, 됐어. 불 피면 돼.
어, 여기.
불 피고 5분 했다가 누르면은 돼.
어, 음,
아, <laughs>
왜?
뒤졌니?
어, 곧이었는데. 인형 하나 더 태울 수 있었는데.
인형 존나 돌아다니네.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아무래도 나는 앞에서 죽였으니까는.
어, 피버 타임이다.
언니 내 앞에 불타는데.
어, 나다.
갔다 갔다.
인형 존나 쫓아다니고 있는 중.
하나, <laughs> 하나?
어.
빨리 지워.
나는 나무 찾아가지고 넣을게.
나무 있어. 아,
나도 나무 있어.
아, 아, 씨발, 좆됐다.
성덕이가 인형 쫓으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인정, 인정.
어, 깜짝아.
몇 층에 언니 있는지 알려주세요.
꼭대기 층이요?
지금
꼭대기 층이요? 언니 언제 글로 갔대? 지하에 있었는데.
그 아래층 있어요, 이제?
어, 거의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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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어, 나이스.
어디 갔어? 아, 죽었구나, 내가.
뭐야?
예, 이제 끝날 듯? 이러고 이제 밖에 나가면 끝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아, 제발요.
소멸했어, 언니?
언니 소명 안 했을 걸.
너 왜 안 살아나?
저 어떻게 살아나요?
이거 불,
불, 그, 인형 태우는 데가.
어, 살아난다 하더라고.
어.
끝났어요?
어!
Hey, the front door's just opened.
정문 열렸어요. 정문으로 오시면 됩니다.
정문이 어딘데?
정문이 어디에요?
저 여기요.
<laughs> 셋이 똑같은 데서 정문이 어딘데?
<laughs>
<laughs>
그럼 끝납니다.
Please get the girl and bring her to the van.
아이를 찾아 밴으로 오세요?
네?
Please get the girl and bring her to the van.
응?
아이들 찾아야 돼?
아이를 찾아와야 될 것 같은데?
아이리짱.
어, 인형 찾아야 돼?
뭘로?
애가 있어? 이딴 곳에?
그러니까
아까 그 언니 아님 언니?
이거 학대예요.
어, 여기 인형 개많당.
성아 지랄 말고.
왜? 인형 찾는 거 아니었어?
인형은 우리 손에 다 있는데 인형이 아니겠지, 그러면?
아, 아.
제발 내 아이를 찾아서 돌아와 주세요 했는데 네 아이 어디 있는데? 어떻게 생긴지 좀 알려줘.
내 알을 도와도.
야, 이거 학대인데 여기에 침대가 있다고. 잠깐만. 해리포터야, 뭐야. 이건 학대잖냐. 애가 어디 있는데?
언니 어디 있어요?
모르겠어. 일단은 꼭대기 층에 안 보여서 2층 돌아다니고 있거든.
팩트는 다 같이 꼭대기층 한번 가서 정모를 했다는 것입니다. 성동아 좀 찾아봐라.
하고 있어.
응 알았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응 알았어.
아?
이 씨발년이.
왜 욕을 해?
어!
씨발려나?
찾았다.
뭐야?
뭘 찾아?
찾았다고?
어디?
아닌가? 마네킹인가?
맞겠지 그럼 그거.
그거 들고 정문으로 와라.
지야.
정문으로 와봐.
안 들리는데?
안 들린다고?
어! 어!
<laughs> 하필 저거 찾은 게 성공이야?
들렸어요.
아 하필 한성동이야.
아, 화면에 이걸 못 잡았다고?
아니, 어디서 찾은 거야?
같이 봤어야 되는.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너 어딘데? 몇 층인데?
정문으로.
정문? 정문.
너 어딘데?
어, 여기 있다. 저 여기요.
어, 아, 이
어머, 맞네.
찾았네.
귀신을 찾는 거였구나.
아무래도 귀신이 아닌 거지.
Great job, everyone.
아이였으니까는.
Let's get out of here.
<laughs>
맞긴 해.
더 할까요? 아니면 여기서 심하이 치고 딴 게임 빨리 넘어갈까요?
You wanted to see what we did with her? We've been studying her and running some
빠르게 넘어가죠.
감긴 하죠.
experiments. She is really powerful.
아,
아, 아파.
So for your next job, there was a house that a couple died in,
영상 올리지도 못하겠네.
이거 너무 짧지 않음?
the Withers residence.
아니면 아예 마지막 맵으로 가던가.
A former pizza delivery man says there's definitely something.
어! 어!
안 그래도 될 듯? 똥게임. 끝났습니다. 와.
Don't worry. She can't get out.
아, 있었다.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 다음 게임 뭐 합니까?
본부
성동이 바로 런 쳤는데?
뭐가?
성동아, <laughs> 너 안 뜨는데?
넌 아직 안 쳤는데? 에? 런 쳤나 보네. 잘했어, 나야.
자, 그만하죠. 성동이가 런 쳤으니까 그만하죠.
좋습니다.
아, 너 그만.